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이른바 타임 슬립 영화들이 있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시간을 거슬러 과거나 미래를 가서 다양한 에피소드를 만드는 영화죠. About Time이란 영화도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주인공이 벽장에 들어가면 원하는 과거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영화는 영화일 뿐 현실에서는 절대로 이런 일을 일어날 수 없습니다. 과거를 거슬러 갈 수도 미래로 앞당겨 갈 수도 없죠. 사람은 오직 현재만을 살 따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현재만을 살기 때문에 사람은 때로 내일 일을 몰라 두려워합니다. 지금은 좋지만 미래에 안 좋은 일이 있을까 지레 걱정하기도 하죠. 텔레비전을 보면 각종 보험 광고가 나옵니다. 암에 걸릴 것을 대비하라, 교통사고가 날 것을 대비하라, 노후 대비에 자녀 학자금 대비 등 광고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런 보험에 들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광고하는 걸 보면 좀 지나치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내일을 위해 보험을 드는 것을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러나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 일어날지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 때문에 지나친 염려와 두려움을 갖는 것은 오히려 사람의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창조자이시기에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실 뿐 아니라 나의 모든 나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나의 뼈아픈 과거도, 나의 좌절한 현재도, 나의 막막한 미래조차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나의 내일조차도 아시는 하나님께 나를 맡길 수만 있다면, 진짜로 맡겨버린다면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할 필요도 두려워할 이유도 없어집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신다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염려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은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 약속하셨죠. 그리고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이렇게 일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러기에 성령님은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나의 내일도 책임지시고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염려하게 합니까? 질병에 대한 불안입니까? 막막한 생계입니까? 늙고 병든 나의 몸인가요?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를 맡기는 거죠. 지금 나의 짐을 성령님께 맡겨버립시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보혜사 성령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막막할 때, 외로울 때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 의지함으로 힘을 얻고 새롭게 출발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